이른 아침 오늘도 조아용이 찾아왔어요. 오늘 조아용이 찾은 곳은 용인 청년 수지랩이네요. 용인 청년랩을 찾아온 걸 보니 오늘 택배의 주인공이 용인시 청년인 것 같은데요.
캠핑용품 어떤 거 필요하세요?
의자랑 그리고 텐트, 캠핑 버너요.
아, 네. 신분증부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인가요?
네, 스물네 살이에요.
용인시에 거주하는 청년인가요?
네, 용인시에 거주하고 있어요.
아하, 오늘의 택배의 주인공은 역시 용인시 청년이었군요.
택배요? 주문한 적이 없는데? 뭐예요?
조아용은 오늘따라 궁금한 것이 참 많습니다.
노트북 주시는 거예요?
짜잔! 오늘의 택배 정체 공개! 용인 청년들을 위한 특별한 홈페이지 청년 일항이에요.
청년이랑이요?
이곳에선 청년들의 많은 고민이 해결 가능해요. 우리 학생도 고민이 많다고 들었어요.
사실 요새 취업 고민이 제일 커요. 필요한 자격증 여러 가지 알아보고 있는데 응시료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또 면접 복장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제가 만든 캐릭터 굿즈를 판매하고 싶은데 어떤 경로로 제품을 알릴 수 있을지 막막하기도 해요.
우리 청년의 고민 접수 완료! 놀랍게도 청년 일항 홈페이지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 청년 일항 홈페이지 사용법 설명 들어갑니다. 먼저 오른쪽 상단의 메뉴 클릭, 용인시 청년정책 모집 신청 클릭, 용인 청년 지원 사업에 들어가면 신청 가능한 다양한 정책이 나오는데요. 우선 미취업 청년 자격 어학시험 응시료 지원 사업을 활용해보세요. 청년 한 명당 최대 삼십만 원 범위 내로 지원해주고 있으니 놓치면 안 된다고요. 그리고 용인 청년 희망옷장을 통해 면접 정장을 무료로 대여할 수 있으니 이것도 확인 필수. 게다가 자신만의 창작 활동을 뽐낼 수 있는 청년 디비 코너도 청년 일항의 자랑거리죠. 수수료도 무료라던데 요건 몰랐죠? 우리 청년 감동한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좋은 청년 정책이 있는지 진짜 몰랐어요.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너무 좋아요.
잠깐! 이 모든 건 회원가입을 해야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요. 그리고 기회가 되면 랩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참여해보세요. 현재 수지랩에서는 플로리스트 자격증 수업이 진행 중이랍니다.
와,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홈페이지 자주 들어가서 신청해 봐야겠는데요. 너무 든든해요.
아직 만족하긴 일러요. 우리 청년을 도와줄 곳이 또 있답니다.
네? 도와주는 곳이 또요?
혹시 홈페이지에서 내가 필요한 정보를 찾기 어려울 땐 뉴스 팝업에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뉴스 팝업을 만나면 청년 정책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세요. 조아용의 택배 배달. 오늘도 역시 성공인 것 같은데요. 조아용은 앞으로도 시민분들에게 필요한 정책을 배달할 거예요. 다음에는 어떤 정책을 담은 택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조아용의 다음 택배 배송도 기대해주세요.